안녕하십니까, 다니엘입니다. 좀 더 원활한 시청을 위한 영상 배속을 1.25배로 설정해 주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영상 후반에 선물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선물도 모두 챙기시기 바랍니다. 한미약품 레고캠 바이오에 이은 다음 M&A 인수합병은 어디서 터져나올 것인가? 국내 대기업들이 미래 먹거리로 제약바이오 산업에 주목하면서 연초부터 M&A가 잇따르는 가운데 다음 목표는 어디에 나올지에 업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과업체 오리온은 5,485억 원을 투자해 레고캠 바이오의 지분 25.73%를 취득하기로 했는데요. OCI그룹도 한미약품과 통합을 통해 제약산업 진출을 알렸습니다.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공격적 M&A는 계속 이어질 전망인데, 이동훈 SK바이오팜 대표는 한국 제약바이오 기업이 글로벌 50위권에 진입하려면 지금 할 일은 공격적으로 M&A를 하는 것이라며 적극적인 M&A 추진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최근 SK바이오팜은 뇌전증 신약 세노바메이트의 글로벌 진출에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SK바이오팜은 땡땡그룹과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세노바메이트를 한국 등 30개국에서 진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는데요. 세노바메이트는 SK바이오팜이 신약 후보물질 발굴부터 미국 판매 허가까지 독자 진행한 뇌전증 신약입니다. 본 설명 들어가기 앞서 시청자님들의 요청으로 다니엘 주식학교 유튜브 채널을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경제분석 전문 채널로 다양한 주식 기법과 돈이 되는 정보를 꾸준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구독 눌러주시고 좋은 내용들 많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검색창에 다니엘 주식학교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식하시는 분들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라고 다니엘의 주식학교 텔레그램 채널 알려드립니다. 정보 홍수화 시대에 여기저기 무분별하게 가짜 뉴스들도 많은데요. 오셔서 진짜 뉴스와 종목들 실시간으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SK바이오팜이 파트너로 선정한 땡땡그룹이 어디인지 알아보겠습니다. SK바이오팜이 파트너로 선정한 회사는 동아에스티입니다. SK바이오팜이 동아에스티를 파트너로 정한 이유는 이동훈 SK바이오팜 사장이 과거 동아쏘시오홀딩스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어서입니다.
이동훈 사장은 2019년 SK그룹에 합류하기 직전 동아소시오홀딩스 부사장과 동아에스티 글로벌 사업 담당 부사장을 역임했습니다. 직접 동아에스티의 글로벌 사업을 담당했던 만큼 아시아 시장에 세노바메이트를 잘 진출시킬 수 있는 회사로 동아에스티를 꼽은 것입니다. 동아에스티는 국내 전통 제약사 중 아시아 시장에서의 높은 성과를 올리는 대표적인 기업인데요. 동아에스티 기업에 대해 다음의 네 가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두 번째, 재무 상태는 어떠한지, 세 번째, 주가 흐름은 어떠한지, 네 번째, 현재 보유한 재료는 무엇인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에스티는 2013년에 설립된 전문 의약품, 의료기기 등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으며 다수의 블록버스터 제품을 바탕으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경쟁력 강화를 위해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투자 규모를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현재 항암제를 중심으로 한 신약 개발을 목표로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으며 염증성 질환 치료제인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의 올해 상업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문 의약품 부분 내에서 그로트로핀의 2023년 상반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60.4% 성장하였습니다. 이 밖에 모티리톤, 주블리아, 슈가논 등의 제품도 꾸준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아에스티의 전체적인 재무 상태는 좋습니다. 2023년 예상 실적에서 중요 지표 다섯 가지를 살펴보면 영업이익률 3.3%, 부채 비율 67.676%인데 부채 비율을 보면 빚이 매우 적다는 겁니다. 유보율은 1175%로 웬만한 위기에 대응할 충분한 비상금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연간 이익의 약 24.77배 정도이고 시가총액이 현재 기업 자본보다 0.79배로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동사의 PER은 24.77로 동일 업종 평균 98.72배보다 크게 낮은 상태입니다. 크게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흐름에서 동아에스티 주가는 장기 하락세를 이어오다 바닥을 다지고 최근 추세적 상승 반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가 살아나는 이유로는 SK바이오팜 이슈와 신약으로 개발 중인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상업화 가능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동아에스티가 현재 개발 중인 신약 파이프라인은 분명 시장의 기대감을 받고 있고 근래 기관 투자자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아에스티가 10년에 걸쳐 개발한 염증성 질환 치료제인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를 빠르게 산업화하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같은 그룹 내에서 바이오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사업을 영위하는 에스티젠 바이오가 생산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의 글로벌 임상 3상은 미국 등의 9개국에서 총 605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52주간 진행된 바 있습니다. 글로벌 임상 3상 결과는 오리지널 의약품 대비 치료적 동등성과 안정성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또 다른 신약 개발을 위한 투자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난해 약 500억 원을 투자해 미국 뉴로보 파마슈티컬스를 인수했습니다. 뉴로보 파마슈티컬스를 전 세계 진출의 전초 기지로 삼고 글로벌 신약 개발사로 도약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현재 뉴로보 파마슈티컬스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와 비만 치료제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SK바이오팜이 파트너로 선정한 동아에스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큰 선물 준비했으니 뒷 영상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